역시 이번에도 질문을 받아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 당시에는 나라 이름이 조선인데 정조론이 되어야 하는 것 아닌가요? 왜 정조론이 아니라 정한론인가요? 일단 일본이 조선을 직접 쳐야 한다는 공론이 나온 직접적인 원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868년 일본의 메이지 정권은 에도막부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정권을 세워 자긍심에 불타고 있었습니다. 조선의 신정부 출범을 알리고 새로운 국교 수립을 원했으나 흥선대원군이 이끌던 조선은 왜왕이 황제라 칭하고 새로운 국새를 사용한 점을 들어 일본의 국서 접수조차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건방진 조선을 치자는 정조론이 힘을 얻게 됩니다. 그렇다면 정한론이라는 용어를 쓴 이유는 무엇일까? 1897년 칭제건원을 추진하면서 연호를 광무로 고치고 황제 즉위식을 올려 대한제국이 성립되었고, 일본의 정한론은 여기에서 대한제국의 한을 쓰는 걸로 사료되옵니다. 라고 어떤 분이 답을 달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정답이 아니옵니다. 정조론을 정한론이라고 바꿨던 메이지 유신 정부도 1868년으로 대한제국 이후 생긴 용어가 아닙니다. 처음에는 정조론이라 불렀으나 정조론이란 용어는 조라는 글자가 일본의 조정 즉 천황의 조정을 정벌한다는 용어상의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생각해봐야 되는 게, 그렇다면 정선론으로도 바꿔도 되는데 왜 국명에도 없는 한인가입니다. 좀 더 깊게 들어가자면 당시 사용되지 않았던 한이란 국명을 들고 나온 데는 고대 한반도를 삼한삼국으로 인식하던 일본 서기에서의 역사적 인식의 정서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삼한은 마한진한 변한이 아니며 그냥 고구려 백제 신라를 삼한으로 말합니다. 기도 다카요시를 비롯한 메이지 정부 지도자들의 정서 속에서도 한반도가 조선 왕조가 아닌 역사적 용어로서의 한으로 자리잡고 있었기 때문에 정한론이라는 용어가 등장하게 됩니다. 역사적 용어 한을 쓰는 이유는 일본 서기에 나오는 자기들이 삼한을 정벌했다는 내용을 들어 한반도 침략의 정당성을 찾기 위함입니다. 그 일본 서기의 내용은 진구황후가 신라를 쳐서 신하로 삼으니 백제와 고구려까지 스스로 찾아와 조공을 바치며 일본의 속국이 되었다는 이른바 진구황후 삼한정벌을 근거로 내세웠습니다.
사실 임신까지 한 여자가 배에 돌을 대어 아이의 출산을 늦추었고 200년의 신라를 정벌했다는 것 자체도 말이 안 되는 판타지 소설이지만 메이지 시대 그려진 삼한정벌 속 신라왕은 파사 이사금으로 제2가 80년에서 112년으로 201년부터 269년까지 섭정을 한 진구황후와 서로 만날 수도 없다는 사실만으로도 왜곡이 얼마나 심한지 알 수 있습니다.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이후 한반도와 관계가 끊겨 외에 있던 백제계와 고구려계가 신라에 대한 증오심에서 날조 조작한 것으로 추정되는 삼한정벌설은 일본의 위기 때마다 어김없이 등장한 단골 메뉴입니다. 이후 정한론은 필요하다면 일본이 조선을 정치적으로 장악할 필요가 있다는 침략 노선을 합리화시키는 근대의 제국주의적 침략 논리의 근거로 작용하게 됩니다. 다음 영상도 열심히 만들 테니 구독 부탁드립니다.